네, 마리아 꾸르끼 여러분 너무너무 멋진 시계가 준비가 됐습니다. 오늘 아마 마리아 꾸르끼 특별전 지금 시청하고 계신 고객 여러분들 다른 채널 못 돌리시겠죠? <laughs> 진짜 천연 다이아몬드가 세팅이 되어 있는 오늘 마리아 꾸르끼 watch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제가 지난주 더 컬렉션 방송 진행할 때부터 계속 내리 여러분 착용을 하고 방송을 진행했던 아이템 위쪽에 보여지는 블루입니다. 너무 멋있죠? 진짜 왜 핀란드의 북유럽의 밤하늘을 그대로 연상시키는 고러한 색상이고요. 아래쪽에 준비되어 있는 옐로우는 요즘에 사실은 뭐 롤렉스라든가 여러 가지 시계 브랜드들에서 이런 콤비 스타일이 워낙 유행을 하고 있어서 진짜 나 이런 콤비 스타일 시계 하나 장만하고 싶다 하셨던 분들에게는 오늘 천연 다이아몬드로, 가격은 보지 마십시오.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로 마음에 드신다면 오늘 꼭 장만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면 천연 다이아몬드가 11피스가 들어가 있어요.
오늘 가격 보고 다이아몬드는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 하시더라고요.
예. 생각도 안 하셨을 거예요.
근데 11피스예요.
정말. 네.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심지어 천연 보석, 그러니까 루비도 들어가 있죠. 사파이어도 들어가 있죠. 컬러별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늘 완전 대박.
네.
근데 시계뿐 아니라 귀걸이도 주고요.
시계뿐 아니라 잠시만요.
목걸이도 주고요.
요 구성으로 여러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예.
일단은 시계의 칼라를 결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정중앙에 요거는 지금 천연 루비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예.
천연 다이아몬드 11피스가 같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루비 컬렉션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같이 드리는 실제로 은으로 만들어져 있는 목걸이와 귀걸이 세트가 준비되어 있는데, 귀걸이에도 천연 루비가 요 별빛이 내려앉은 아래쪽에 반짝이는 요 포인트가 천연 루비예요.
<laughs> 귀걸이에도 있어요, 루비. <laughs> 그러니까 컬러도 요 루비에는 로즈 골드가 어울리니까 로즈 골드로 맞춰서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시계만 해도 오늘 진짜 가성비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요 블루 컬러로 여러분 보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요 밴드 부분이 유광과 무광의 콤비로 되어 있고요.
<laughs> 예. 그쵸?
11개의 천연 다이아몬드가 숫자판 하나하나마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 블루 사파이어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12시, 3시, 6시, 9시에 들어가 있죠.
그렇죠.
자, 예.
정말 오늘 이 가격은 일단 보지 마십시오.
<laughs>
그리고 함께 드리는 주얼리의 경우에도 마리아 꾸르끼의 가장 대표적인 디자인의 주얼리예요.
그쵸.
예.
타티라고 해서요. 요게 바로 이제 마리아 꾸르끼 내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라인이거든요.
마찬가지로 블루 사파이어 들어가 있는 귀걸이에 그리고 목걸이까지 실버입니다. 실버로 챙겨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요 컬러는 진짜 럭셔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골드와 실버의 투톤의 느낌이 그대로 나고요.
네.
마찬가지로 안쪽에 다이아몬드 들어가 있고 천연의 옐로우 사파이어가 또 4piece 들어있어요.
지금
이 시계만 해도 럭셔리한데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목걸이에 귀걸이까지 다 가져가시니까 저희 앞서서 재킷도 원피스도 방송할 때 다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진짜 옷에 너무 예쁘게 잘 어울려요.
그렇죠. 근데 요즘에 사실은 아닌 게 아니라 이렇게 해외 유명한 정말 세계적인 브랜드들 보게 되면 요런 컬러풀한 요런 문자판 그리고 요런 칼라의 콤비네이션이 진짜 대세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주얼리 watch 요런 컬러풀한 느낌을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요 블루, 요 옐로우 느낌 다 있죠?
네. 오! 있죠, 있죠.
이게 요즘에 트렌드거든요.
맞아요.
예.
트렌드를 그대로 담았어요. 근데 트렌드만 담은 게 아니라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하나 무브먼트부터 장식하는 스톤까지 허투루 쓰지 않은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천연 다이아몬드가 한 피스만 들어있어도 사실 가격대가 되게 부담스러웠던 걸 기억하거든요. 근데 저희 미팅할 때 이렇게 반짝이는 게 이게 다이아몬드 같은데?
진짜 다이아야 이 소리 진짜 많이 했어요.
다이아몬드는 같은데 설마? <laughs> 이랬었거든요.
예, 예, 정말로.
예.
그리고 지금 천연 보석이 같이 세팅이 돼 있어서 여러분 기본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수량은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아까 왜 보여드렸던 세계적인 브랜드의 그런 주얼리 watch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일반 라인의 가격존이 있고요. 다이아몬드가 세팅이 되게 되면 다이아몬드가 들어가 있는 그레이드가 높은 가격대가 훨씬 높은 가격존이 또 있어요.
네.
리얼 다이아몬드라고요? 리얼 하셨는데 0425님 이거 진짜 다이아몬드.
리얼.
어디가 진짜 다이아몬드냐면 지금 보시는 왜 시계 하나하나의 요 시계 방향 있지요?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12시만 빼고 11개.
11개의 모두 다 천연 다이아몬드가 세팅이 돼 있다는 거.
예.
레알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다이아몬드 이외에 12시와 3시, 6시, 9시에 보여지는 이런 컬러풀한 스톤의 느낌 있죠?
레알? <laughs> 예. 네. 그러니까 베젤에 들어있는 이 컬러풀한 것도 그냥 스톤이 아니고요. 천연 옐로우 사파이어예요.
이거는 천연 옐로우 사파이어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천연 블루 사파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 사파이어. 그쵸.
그리고 레드 컬러가 있어요. 요 레드는 루비예요.
레드 하면 루비죠. 천연 루비.
천연 루비가 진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와 더불어서.
그리고 보시면 스위스 무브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시계의 정교함 그리고 명품 브랜드의 좋은 시계들을 보시면 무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재팬 무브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 요 세 개, 예, 재팬 무브라는 거 확인해 드렸고요.
재팬 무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요건 것 같아요.
네.
뭐냐면 저희도 사실은 진행을 하면서 정말 다이아몬드야?
<laughs> 진짜.
진짜 보석이야? 라는 이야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실제로 마리아 꾸루끼 오늘 요 주얼리 watch 안에 들어가 있는 천연 다이아몬드와 천연 루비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는 사파이어, 이 모든 거는 한미보석 감정원에 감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진짜 다이아몬드라는 거.
보이시죠? 천연 다이아몬드 11piece 보이시죠?
네.
그리고 아래쪽에 천연 루비 보이시죠?
네.
진짜 천연으로 여러분께 주얼리 시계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오늘 함께 드리는 이 보석이 너무 좋은 게, 왜 마리아 꾸르끼 하면 주얼리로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주얼리를 먼저 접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마리아 꾸르끼에 지금 보시는 이 목걸이, 그리고 목걸이와 세트인 귀걸이가 같이 가는데, 요 귀걸이는 제가 이렇게 한번 착용해 봤거든요.
네. 귀걸이.
근데 귀걸이 요 아래쪽에 이렇게 딱 내려오는, 지금 보시면 요 블루 사파이어 보이시죠?
예, 보이죠? 요게 사파이어예요. 귀걸이에도 마저 천연으로 사파이어를 넣어드렸어요.
네.
가치가 엄청나죠.
그죠? 지금 블루로 보자마자 찜 하셨는데, 저는 솔직히 저는 블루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디자인도 예뻐요. 찜. 블루를 1번으로 고르셨어요.
옐로우도 사실 진짜 예뻐요.
그렇죠.
네.
다 하나하나 사실 매력이 각기 다른데 현재는 블루와 레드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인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죠? 왜냐하면 이제 또 가을이 되다 보니까 포인트 컬러가 저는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블루가 너무 예뻤고, 그리고 요즘에 진짜 아닌 게 아니라 명품관에 가서 여러분들이 쇼핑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 칼라들이에요.
맞아요. 요즘에는 그냥 심플한 화이트 말고요.
네.
이렇게 컬러가 들어가 있는 문자판, 요런 watch가 유행입니다. 명품에서도 마찬가지죠. 특히 그냥 이 컬러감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안쪽에 저 눈이 부실 듯한 저 화려함은 리얼 다이아몬드가 아니라면 나오지 않을 거예요.
네.
이건 리얼 다이아몬드와 리얼 사파이어의 환상적인 콤비예요.
그렇죠.
예.
근데 오늘 여러분 이제 가격을 좀 말씀드릴게요.
<laughs> 가격 공개.
본격적으로.
21만 9천 원이라고 하니까 모든 분들이 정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진짜?
진짜?
되물어보시는 게 기본이에요. 모든 분들이 다 한 번씩은 되물어보시는.
저희가 근데 감정서로 확인시켜드렸죠?
그쵸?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격이라는 게 놀라운 거예요. 마리아 꾸르끼와 저희 GS샵이 이제 함께하면서 굉장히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거의 선물처럼 저희한테 소량으로 이번 시즌에 준 거나 마찬가지고요.
네. 진짜 이거는 가격이 여러분 저희가 수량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뭐 1시간 특집이라든가 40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수량은 진짜 없고요.
예. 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세계적인 브랜드도 가보시면 아실 거예요. 다이아몬드가 세팅이 되게 되는 시계 라인부터는 사람이 일일이 하나하나 정말로 공을 들여야 되는 공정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다이아몬드의 수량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당연하죠.
어떤 경우에는 중요한 3시, 6시, 9시, 12시 부분에만 다이아몬드 스톤이 들어가도 가격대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12시에 하나 들어간 것도 제가 이거보다 비싼 걸 봤어요.
그죠? 12시 하나 들어가도.
<laughs> 예.
근데 지금 11개의 다이아몬드가 세팅이 돼 있는 시계예요.
숫자판에 보시면 1, 2, 3, 4, 5, 6, 7, 8, 9, 10, 11까지가 전체 다가 천연 다이아몬드고요.
네.
그리고 베젤 부분에 싹 반짝반짝 있는 이 스톤들 가운데서 12시, 3시, 6시, 9시에 들어가는 저 블루 컬러, 저게 뭘까? 블루 사파이어입니다.
천연석이에요.
천연 블루 사파이어입니다.
네.
스톤의 개수만 해도 이게 말이 되나요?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옐로우의 경우에는, 옐로우 콤비의 경우에는 옐로우 사파이어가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정말로 하나하나 디테일의 퀄리티를 보시면 이 가격에 나올 수 없다는 거는 아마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 주얼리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고요.
네.
무브의 경우에는 재팬 무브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세계적인 양대 쌍벽이라고 한다면 스위스 무브, 재팬 무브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정말 좋은 브랜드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계 어떤 무브를 사용했는지 보시면 재팬 무브라는 거 많이 확인해 보실 수 있거든요. 역시 재팬 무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게 이 앞쪽에 보여지는 실제의 다이아몬드를 정말로 빛나게 만들어주는 요 하나하나가 사파이어 글라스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굉장히 와, 어떻게 이 전체적인 사양이 20만 원대를 만들 수 있나, 미스테리한 상품이 이 상품이에요.
네. 그쵸. 그러니까 거의 프리미엄급인 거죠.
네.
사파이어 글라스여야지만 시계는 사실 각도에 따라서 살짝살짝 빛을 머금는 게 달라지잖아요. 그래야 이렇게 예쁜 looking이 나오는 거죠. 거기에 전체적으로 안쪽에 다이아몬드와 블루 사파이어 그리고 큐빅, 지르코니아까지 다 세팅되어 있고요. 베젤 부분 그리고 블루 현재 압도적입니다.
네, 네.
뒤쪽에 이제 보여드리면 뒤쪽에는 우리 마리아 꾸르끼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요 풍뎅이 여기에 딱 들어가 있어요.
그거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뒤쪽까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하나 시계의 가치를 결정짓는 요소까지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확인하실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요겁니다. 자, 시간 17분 정도 남아있는데요.
그쵸.
저는 요거 레드 컬러 루비 차고 있어요. 블랙과 이 루비의 느낌 한번 보여드릴까 봐요. 이제 옷이 점점 더 어두워지니까 사실 이렇게 포인트를 레드 컬러로 한번 딱 해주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네, 네, 네.
역시나 루비 6시 그리고 9시, 12시, 3시 부분에 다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이 레드의 포인트가 되면서 다이아몬드가 같이 빛나기 때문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천연 보석으로만 보여줄 수 있는 이 아우라.
그리고 저는 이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게 필요 없네요. 예.
뭐가 중요하냐면 시계는 이 사이즈가 굉장히 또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사이즈의 시계를 찾느냐가 엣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어떨 때는 조금 아쉬움을 주기도 해요. 근데 지금 보시는 요 사이즈가 지금 28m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여성분들이 착용을 하셨을 때 가장 예뻐 보일 수 있는, 가장 도시적으로 시크해 보이면서 멋있어 보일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28mm 사이즈예요. 그래서 매장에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가 있어도 28mm로 보통 일반적으로 착용하고 결정을 하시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28mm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색상 결정하기가 너무너무 어렵다고 하셨는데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컬러는 블루고, 만약에 나는 조금 더 무난하게 하고 싶어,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시면 진짜 옐로우 하십시오.
블루? 옐로우는 골드의 느낌도 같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지금 블루와 옐로우 여러분들께서 한꺼번에 보고 계신데 저 손목 위에서 다른 액세서리가 필요 없잖아요.
저는 정말로 예, 진짜.
아까 빼고 오셨잖아요, 액세서리. <laughs>
근데 이 옐로우 같은 경우에는 물론 브랜드를 말씀드리기는 좀 뭐하기는 하지만 시중에 나가보시면 세계 뭐 3대 명품 안에 들어가는 시계 아주 최고의 브랜드들이 있어요.
알죠?
근데 그런 브랜드들에서 요즘에 딱 요 스타일.
그쵸. 딱 그 스타일.
근데 이게 빗나갈 수가 없는 게 트렌드기 때문에 마리아 꾸르끼에서도 이런 스타일이 당연히 있지요.
전 세계적으로 현재 트렌드니까 트렌드를 앞서 나가는 브랜드가 마리아 꾸르꾸거든요.
그쵸? 네.
자, 여러분께서 보시는 요 세 가지 컬러 가운데 고민되신다면 일단 블루 컬러, 옐로우 컬러, 그리고 레드 컬러. 어떤 보석을 좋아하시는지에 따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선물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추석 명절에 우리 어머님 너무 고생하고 계셔서 우리 엄마 너무 늘 맏며느리라서 일이 너무 많아서 아, 우리 엄마한테 선물 하나 했으면 좋겠다. 그러시면은 옐로우 하세요.
옐로우.
선물하실 분들은 옐로우가 가장 요거는 사실은 호불호도 없으면서 무난하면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유명한 브랜드와 견주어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셔도 요즘에 워낙 유행하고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옐로우 하셔도 진짜 딱 좋으시거든요. 그리고 옐로우는 이 화이트하고 옐로우하고 요 밴드 자체가 콤비로 같이 이 톤을 맞춰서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굉장히 또 멋있는 스타일로 연출하실 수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블루예요.
<laughs> 블루.
<laughs> 저는 블루가 너무 예뻐요. 왜냐하면 데님이라든가 그냥 일반적인 캐주얼한 자켓이라든가 이런 거하고 딱 매치하셨을 때 진짜 엣지 있고 예쁘거든요.
예. 오늘 자켓과도 너무 잘 어울리시잖아요. 그쵸.
예.
옷을 살려줄 수 있는 watch가 될 것 같아요. 블루 사파이어는 수량이 부족합니다.
네.
수량이 넉넉하지 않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빨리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블루는 조금 모자랄 것 같죠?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이미 가져가신 컬러가 또 블루이기도 합니다.
네.
네.
오늘 여러분께 시계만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걸 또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시계만 해도 이 값어치가 훌륭한데 그 컬러에 맞춰서 또 주얼리가 함께 가거든요.
네.
이제 특히 살짝 니트 같은 거 입고 목선 아래에서 딱 이렇게 빛나는, 지금 저는 루비를 선택하면 같이 보내드리는 로즈 골드 컬러 하고 있거든요. 이거 하나 했는데 완전 목 라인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같이 함께 귀걸이도 보내드려요. 이 귀걸이가 제가 지금 레드 컬러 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이 레드 컬러 루비에 맞게 이 루비가 또 하나 딱 들어가 있어요. 아니 정말 무슨 같이 주는 선물 같은 느낌인데 뭐 하나하나 이렇게 다 퀄리티가 좋아. 심지어 다 실버 소재예요.
그죠?
실버 소재를 기본으로 하면서 컬러에 맞게 요거는 이제 옐로우 사파이어에 맞춰가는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요렇게 해서 지금 제가 목걸이는 두 가지 컬러 보여드리고 있고 귀걸이는 세 가지를 아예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귀걸이는 세 가지 컬러.
40대 후반이세요? 그럼 저하고 비슷하신데 저는 블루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시계를 어떤 하나의 그냥 시계를 보는 시간을 보는 느낌이 아니라 포인트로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주얼리들은 착용을 하시거든요. 이런 주얼리 watch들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오늘 포인트가 확실히 되는 컬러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블루 아니면 레드.
아, 블루 아니면 레드. 예, 예.
<laughs> 블루 아니면 레드를 해야지 좀 이번에 감각적으로 보일 수 있는 watch를 내가 장만했구나 싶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요 옐로우도 정말로 예뻐요.
그러니까 옐로우는 저희 엄마가 좋아하실 것 같긴 해요.
네. 아, 옐로우도.
저 선물한다면 옐로우.
그죠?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블루가 있는 한 저는 블루가 예뻐요.
근데 블루 지금 많지 않아서 어쩌죠?
그리고 다른 팔찌라든가 이런 걸 안 하셔도 시계 하나만 딱 찼을 뿐인데 정말로 딱 시선이 한 곳에 딱 집중이 되거든요.
<laughs> 이건 진짜 스펙이 달라서 그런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정말 그냥 일반적인 스톤이랑 천연은 다르잖아요. 천연 가운데서도 다이아몬드가 11piece입니다. 그러니 어떤 주얼리가 옆에 있으면 걔가 밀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오늘 사실은 마리아 꾸르끼 시계 watch를 여러분께 처음으로 보여드리거든요.
<laughs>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첫 단추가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가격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마리아 꾸르끼답게 마리아 꾸르끼스럽게 가장 마리아 꾸르끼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최고의 럭셔리함 주얼리를 보여드리는 그런 시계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솔직히 다이아몬드 세팅돼서 이 정도의 가격대가 쉽겠어요. 이거는 그렇잖아요.
아유, 너무 힘든 일이죠.
근데 오늘 그 가격은 둘째치고 일단 여러분들 마음에 드셔야 되고 마리아 꾸르끼 시계가 이렇게 멋있다는 거를 알려드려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걸 먼저 생각하고 기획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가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블루와 저는 옐로우 요 두 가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11개의 천연 다이아몬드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스타 스톤이 전체적으로 다 세팅이 돼 있어서 이런 주얼리 하나하나 세팅하는 공정 자체가 일반적으로 다 보석 발물리는 것처럼 요 하나 스톤 넣고 고정하고 스톤 하나 넣고 고정하고 하는 그런 공정을 거쳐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옐로우. 그럼요. 맞아요.
예.
그리고 하나하나가 정말 다 스펙이 훌륭해요. 재팬 무브먼트에 전체적으로 사파이어 글라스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께 보시기에 굉장히 깨끗하면서도 화사한 느낌의 이 시계를 만나실 수 있는 거고요.
그쵸?
안쪽에 12시 방향에 있는 거는 요거 타티라고 해서 마리아 꾸르끼 거의 가장 시그니처예요.
네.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숫자판이 전체다가 11개가 다이아몬드, 리얼 다이아몬드입니다.
리얼 다이아몬드예요.
예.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시계 세계적인 브랜드들 있죠. 그런 시계들도 보시면 다이아몬드 세팅된 다이아몬드 라인이에요. 그리고 딱 꺼내서 보여주는 그 시작이 요 시계에 하나하나 요 문자판에 다이아몬드 들어가 있는 거.
네.
근데 그 시작이 12시에 하나 들어가 있는 거 있고, 그다음에 12시, 3시, 6시, 9시에 들어가 있는 거 있고, 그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더 비싸게 되면 전체적으로 숫자판에 들어가 있는 거 있고요.
그쵸.
그리고 진짜 억소리 나게 비싼 시계들 보면 그 다음에 베젤 부분에 다이아가 세팅이 되어 있는 경우 있어요.
맞아요. 베젤 부분에는 저희가 전체적으로 지르코늄 큐빅이 들어가 있는데 주목할 점은 어머, 저게 블루 컬러의 스톤 저건 뭐지?
예. 네.
저게 블루 사파이어예요. 천연 보석이 베젤 부분에도 블루 사파이어로 12시, 3시, 6시, 9시 부분에 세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활용 점정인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천연 보석 두 가지가 모두 다 들어가서 세팅이 된 시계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블루는 블루 사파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네.
레드의 경우에는 루비가 들어가 있어요.
루비. 루비는 또 이제 레드 컬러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컬러잖아요.
그렇죠?
여성스러우면서도 딱 저 멀리서도 잘 보이는. 그래서 블루는 이제 좀 젊은 감각으로 연출해 보신다면 레드는 좀 화사하게, 그리고 옐로우는 고급스럽게.
이거는 정말 고급스러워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러한 또 밴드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도 유광으로 돼 있는 부분과 무광으로 처리가 돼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밴드의 포인트가 또 있는 것이 옐로우 컬러고요.
그쵸.
그다음에 지금 보시는 요 블루, 전체 매진이 예상이 되는 컬러가 지금 블루입니다.
<laughs> 블루요? 매진될 것 같아요.
예, 그죠?
수량 부족입니다.
추석도 있고 해서 지출이 많아서 꾹 참아보려고 <laughs> 한다고 하셨는데요. 오늘은 정말로 가격 보지 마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가격 보세요. 왜냐하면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께 마리아 꾸르끼에서 고퀄리티의 다이아몬드가 세팅이 되는 이 멋진 시계를 보여드립니다라는 의미 있는 그 아이템이기 때문에 가격은 솔직히 이 가격대로 맞춰진 게 아니에요.
네. 그쵸. 아유, 정말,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절대로. 예, 예.
그래서 진짜 마치 소장 가치가 있는 주얼리를 구매하듯이 이 watch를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컬러는 레드, 루비입니다. 루비가 천연으로 딱 12시, 3시, 6시, 9시 부분에 들어가 있으면서 마찬가지로 안쪽에는 다 다이아몬드가 12시 방향만 빼고는 숫자판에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와, 근데 오늘 예,
레드도 이렇게 밴드 부분까지 옐로우인데 이거는 로즈 골드예요.
로즈 골드예요.
심지어 로즈 골드의 실버 컬러로 들어가 있어요.
요즘에는 진짜 이 로즈 골드가 정말 뭐 세계적인 브랜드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시계 핫해요.
아우 예뻐. 그쵸? 그리고 요 시계를 구매하시면 여러분께 목걸이와 귀걸이까지 같이, 그것도 컬러 맞춰서 가요.
정말 핫해요. 예.
레드, 아까 로즈 골드 보여드렸죠.
그죠?
그래서 목걸이도 로즈 골드로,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딱 큐빅이 들어가서 이것도 반짝반짝 살짝 쇄골에 걸쳐지는 길이로 연출하셔도 좋고요.
네.
요거는 사이즈 조절할 수 있게 낄 수 있는 공간이 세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가장 짧게 아니면 좀 더 길게 길게 그때그때 옷에 따라서 거기에 귀걸이까지.
시계가 많은데 요놈도 탐나요 하셨는데 시계 많으신 분들은 시계 정말 좋아하세요.
그쵸. 요 귀걸이.
많으셔서 가지신 거예요. 이거저거.
<laughs> 근데 아마 이런 시계까지는 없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쵸? 예, 맞아요. 진짜 좋아하시니까 요 디자인 저 디자인 다 구입하셨을 텐데 오늘 진짜 선물 같은 가격에 드립니다. 그리고 무이자할부 12개월 조건이기 때문에 한 달에 18,250원입니다.
18,250원으로 다이아몬드, 천연 다이아몬드와 천연 보석까지.
18,250원. 네.
지금 블루 컬러, 사파이어, 블루 사파이어가 정말 수량이 없대요.
아니, 이 블루는 진짜 아무것도 필요 없다니까.
예.
저 오죽했으면 왜 반지 같은 거 평상시에 끼는 반지 있거든요.
끼죠.
그거 다 빼버렸어요, 오늘은.
아까 팔찌도 빼셨어요, 다.
다 그냥 뺐어요. 왜냐면 이거 하나만 딱 착용을 하고 있으면 정말 다른 게 아무것도 필요가 없을 정도의 이 아우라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다 해줘요.
그리고 이 미리수 자체가 28mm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딱 착용을 하셨을 때 팔찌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심지어 반지도 필요 없을 정도의 딱 적당한 가장 예쁜 사이즈.
그리고 이 블루 사파이어가 피부가 되게 뽀얘 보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요 팔목 부분도 너무 <laughs> 네, 뽀얀이 예뻐 보여요.
굉장히 화사해 보이죠. 예. 그렇죠. 지금 정말 조금 만들어서 여러분께 마리아 꾸르끼에서 이런 멋진 시계가 있습니다를 보여드리는 시간으로 저희는 그 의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마 선물하실 분들 그리고 구입하신 분들도 한미보석감정원의 감별서를 보시면 다이아몬드와 실제 천연 블루 사파이어 그리고 옐로우 사파이어 그리고 루비에 대한 모든 감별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루비. 다이아몬드 11개, 천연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그리고 천연 루비 4개.
네.
그 외에도 다양한 사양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저희 요거 감별서 다 보내드릴게요.
그죠. 평상시에 좀 캐주얼하게 입으신다 그러시는 분들은 블루나 레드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쵸.
예.
다른 게 아무것도 필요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컬러감 있는 거를 해야지 더 젊은 감각을 느낄 수 있어요. 저도 시계 종류가 되게 많지만 이번 시즌 트렌드만큼은 좀 컬러감 있는 시계라서 그게 제일 먼저 마음이 가더라고요.
네. 그쵸.
예.
그리고 요즘에 진짜 예전에는 뭐 반지 이런 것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그 어떤 거보다도 좋은 시계 하나 딱 착용을 하게 되면 그냥 all kill인 것 같아요.
All kill.
그리고 정말 좋은 시계 하나를 딱 차고 있으면 옷도 비싸 보이고 정말 내가 하고 있는 그 모든 게 다 비싸 보여요.
예. 참 그게 중요한 시계의 역할이에요.
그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시계 자체가 하나하나 갖고 있는 디테일이 남다르고요.
예.
사양이 남달라야만 합니다.
네.
정말 왜 딱 봐도 다이아몬드와 그냥 큐빅은 차이가 나잖아요.
네.
다이아몬드가 무려 11piece가 들어가 있어요. 천연 보석이 4piece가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서 재팬 무브먼트에 하나하나 사파이어 글라스며 정말 칭찬할 것 투성인데 가격대만큼은 <laughs> 부담 없이.
그쵸. 그리고 여러분 정말 왜 중요한 모임도 물론 있겠지만 아까 왜 마리아 꾸르끼 원피스라든가 자켓이라든가 그런 모든 옷에 너무 잘 어울려요, 이 시계가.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 시계를 풀지 않고 모든 옷에 다 찼던 게 이 블루 컬러거든요.
지금 자켓에도 잘 어울리시고요.
그러니까 예.
저희 뒤로 신발 준비되어 있는데 그때도 찰 거잖아요.
<laughs> 그럼요.
<laughs>
<laughs> 그때도 보여드릴 건데 지금 블루 남아있는 수량은 한
예.
50개, 60개?
그것밖에는, 예.
<laughs> 아, 그때는 블루 없어서 못 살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들어왔습니다.
아, 그럴 것 같은데요, 지금. 그러니까 어떤 옷에나 왜 이 칼라가 주는 어떤 강렬함 때문에 혹시나 너무 튀지 않을까를 고민하신다면 전혀 그런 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겁니다. 지금 블루는 매진됐어요.
블루 매진됐어요. 안녕.
네, 블루는 모두 다 전체 매진됐고요.
<laughs> 이제 예.
지금 보시는 칼라는 옐로우 색상인데 옐로우는 가장 세 가지 칼라 중에서 무난하면서 가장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쵸.
예,
골드와 함께 실버 컬러가 투톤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이 고급스러움을 장식으로 마무리해주는 요 옐로우 사파이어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쵸.
옐로우 사파이어와 그리고 다이아몬드까지 천연으로 럭셔리의 끝판왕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요 밴드가 마음에 들어서 옐로우는 이게 이 느낌이 좋아요.
예. 그러니까 옐로우에는 요 옐로우로 맞춰서 들어가고요.
예, 그죠?
지금 남아있는 루비에는 또 이제 로즈 골드로 맞춰서 들어가고요.
옐로우는. 맞습니다. 오늘 최신상 여러분께 마리아 꾸르끼 시계 소개를 해드렸어요.
예.
타티워치입니다. 반짝거리는.